잠언 17장. 마른 빵 한 조각만 가지고도 평온히 지내는 것이 희생물이 집에 가득한 채 다투는 것보다 나으니라. 지혜로운 종은 수치를 끼치는 아들을 다스리며 형제들 가운데서 상속재산 몫을 받으리라. 도가니는 은을, 용광로는 금을 재련하나 주께서는 마음을 단련하시느니라. 사악하게 행하는 자는 거짓 입술에 주의를 기울이고 거짓 말쟁이는 버릇없는 혀에 귀를 기울이느니라. 누구든지 가난한 자를 조롱하는 자는 그를 만드신 분을 모욕하나니 재난들을 즐거워하는 자는 형벌을 면하지 못하리라. 자식들의 자식들은 노인들의 왕관이요 자식들의 영광은 그들의 아버지들이니라. 훌륭한 말을 하는 것은 어리석은 자에게 합당하지 아니하며 거짓말하는 입술은 통치자에게 더더욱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선물은 그것을 가진 자가 보기에 보석 같으므로 그것은 어디로 향하든지 성공하느니라. 범법을 덮어주는 자는 사랑을 구하나 문제를 거듭 말하는 자는 친한 친구들을 갈라놓느니라. 지혜로운 자를 한 번 책망하는 것이 어리석은 자를 100번 채찍질하는 것보다 더 깊이 박히느니라. 악한 자는 반역만 구하나니 그러므로 그를 대적하려고 그분께서 잔인한 사자를 보내시리라. 사람이 어리석은 짓을 행하는 어리석은 자를 만나느니 차라리 새끼들을 빼앗긴 앙곰을 만날지니라. 누구든지 선을 악으로 갚으면 악이 그의 집에서 떠나지 아니하리라. 다툼의 시작은 사람이 물을 엎지르는 것과 같으니 그러므로 싸움에 말려들기 전에 그것을 그치라. 사악한 자를 의롭다 하는 자와 의인을 정죄하는 자는 둘 다 주께 가증한 자니라. 어리석은 자는 지혜에 마음을 두지 아니하는데 그가 어찌하여 자기 손의 값을 가지고 지혜를 얻으려 하는가. 친구는 언제나 사랑하며 형제는 어려운 때를 위해 태어났느니라. 명철이 없는 자는 손을 마주쳐 서약하고 자기 친구의 얼굴 앞에서 보증을 서느니라. 다툼을 사랑하는 자는 범법을 사랑하며 자기 문을 높이는 자는 파멸을 구하느니라. 비틀어진 마음을 가진 자는 좋은 것을 발견하지 못하고 뒤틀린 혀를 가진 자는 악한 일에 빠지느니라. 어리석은 자를 낳는 자는 그 일로 슬픔을 얻나니 어리석은 자의 아버지는 기쁨이 없느니라. 즐거운 마음은 약같이 좋은 일을 하나 상한 영은 뼈를 말리느니라. 사악한 자는 재판의 길들을 굳게 하려고 품에서 뇌물을 취하느니라. 지혜는 명철이 있는 자 앞에 있으나 어리석은 자의 눈은 땅끝에 있느니라.
어리석은 아들은 그의 아버지에게 근신거리이고 그를 낳은 여인에게 쓰라림이니라. 또한 의인을 벌하는 것이나 공평하다고 통치자들을 때리는 것은 선하지 아니하니라. 지식이 있는 자는 자기 말들을 아끼며 명철한 자는 뛰어난 영을 지니고 있느니라. 어리석은 자라도 침묵하면 지혜로운 자로 여겨지고 자기 입술을 닫는 자는 명철한 자로 여겨지느니라.